처음에는 푸틴이 국민들에 의해서 축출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푸틴이 핵심 세력에 의해서 축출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의 상황에서는 푸틴이 축출되지 않지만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므로 푸틴의 축출로 이어질 수 있는 변화들 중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서방의 경제 제재로 러시아의 경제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러시아 국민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한 푸틴 대통령이 곧 축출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바람을 담아 주장합니다. 저는 푸틴 대통령에 대한 러시아 국민들의 지지율이 낮아졌다는 주장에 동의하지 않지만 이를 전제로 논의를 전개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북한을 통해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북한의 정권은 국민들이 굶어 죽었던 고난의 행군이라는 기간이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북한 정권이 국민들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국민들의 경제적 상황이 아무리 극단적인 상황으로 악화된다고 하더라도 독재자 축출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푸틴이 국민들에 의해서 축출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설명에 이어서 러시아 권력층에 의해서 축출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20년이 넘는 집권 기간 동안 자신에게 충성하는 그리고 충성할 수밖에 없는 핵심 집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푸틴의 핵심 집단 중 단 한 명에 대한 설명을 통해서 블라디미르 푸틴의 핵심 집단이 단단하게 뭉쳐서 분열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정권 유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군대를 담당하는 국방장관 세르게이 쇼이구는 소수민족인 투바인입니다. 소수민족 출신이 능력만으로 국방장관이 될 수 있었을까요? 독재자는 자신의 최측근으로 자신의 자리에 앉을 수 없는 적어도 앉기 힘든 사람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여러 제국들에서 환관들이 권력을 휘두를 수 있었던 이유이며 소수민족 출신 세르게이 쇼이구가 국방장관이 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추가적으로 1955년에 태어난 세르게이 쇼이구는 1952년에 태어난 블라디미르 푸틴의 동년배이기 때문에 푸틴이 건강하기만 하다면 자신의 장기적인 권력 유지를 위해서 푸틴의 집권 이후를 고민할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블라디미르 푸틴과 나이가 비슷한 소수민족 출신 국방장관 세르게이 쇼이구에게 자신의 안정적인 권력 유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푸틴을 축출하는 것이 아니라 블라디미르 푸틴이 권력을 유지한 상태로 오래오래 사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자신보다 더 오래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러시아 국민들에 의해서도 러시아 권력층에 의해서도 축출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므로 푸틴의 축출로 이어질 수 있는 변화들 중 두 가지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푸틴의 축출로 이어질 수 있는 첫 번째 변화는 푸틴이 정권 핵심 집단과 군대의 충성을 얻기 위해서 제공하는 자금이 부족해지는 상황입니다. 월급을 받지 못한 군대가 독재자의 정권 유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푸틴의 자금이 부족해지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산 에너지에 대한 제재 이후에도 러시아산 원유를 49.9% 섞은 라트비아 블렌드가 합법적으로 팔리는 현실을 고려해볼 때 말입니다. 푸틴의 축출로 이어질 수 있는 두 번째 변화는 푸틴의 건강 악화입니다. 건강이 악화된 독재자가 후계자조차 없다면 핵심 집단에게 장기적인 권력을 약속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푸틴을 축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것입니다. 푸틴을 축출한 그가 안정적으로 집권을 이어나갈 수 있느냐와는 별개로 말입니다. 이 영상은 2022년에 만들어진 영상으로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가안보회의 서기의 직책이 국방장관으로 언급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